안녕하세요. 한라산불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투자 중인 엘지 지주회사의 계열사 엘지전자의 최근 뉴스들을 정리해보면서 현재 엘지전자의 주가에 한지도 함께 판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엘지 지주회사와 엘지화학 우선주, 정확히는 엘지 지주회사 우선주 그리고 엘지화학 우선주에 집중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엘지그룹 계열사들의 어, 뉴스들을 꼭 챙겨보는 편입니다. 이 엘지그룹 뉴스들을 챙겨보기에 가장 편한 방법은요, 네이버 증권에서 자기의 관심 그룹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관심 그룹을 만들고 여기에다가 관심 기업을 모아두면요, 좋은 점이 뭐냐면 이렇게 뭐 뉴스라든지 그리고 증권사 리서치, 이 공시 내용들이 아주 일목요연하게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아주 쉽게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뉴스나 공시나 아니면 증권사 리포트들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엘지전자 뉴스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먼저 이 엘지전자 국내 최초 벽걸이 에어컨 사십오 년 만에 은퇴라는 기사가 눈에 띄었어요. 보니까 천구백칠십구 년에 출시된 엘지전자 에어컨, 그때는 금성사였죠. 엘지전자 에어컨이었고 어, 사십오 년간 고장이 한 번도 없었고 현재도 무려 정상 작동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사용을 하시다가 다시 엘지전자에다가 기증을 했다고 하네요. 어, 무려 사십오 년 동안 고장 한 번 없이 온 가족의 여름을 시원하게 해준 엘지전자 에어컨을 대견하게 생각해왔다면서 기증을 결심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 제 고향집에도 대부분 엘지전자 가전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어, 집을 지은 지가 대략 한 삼십오 년 정도 됐고 그때 대부분의 다 세팅을 했기 때문에 뭐 엘지전자 티비, 뭐 냉장 이런 것도 한 삼십 년 넘게 사용을 하다가 고장이 나서 바꿨고요. 사실 이때 냉장고를 교체할 때도 부품을 교체하면은 더 사용을 할 수 있었지만 부품값을 내느니 그냥 새 제품을 사서 다시 기분 좋게 오래 사용하는 게 이득이라 생각해서 바꿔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세탁기는 삼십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사용 중이고요. 만약에 다음에 뭐 부품이 고장나서 더 사용을 할 수 없게 된다면은 다시 이 세탁기도 엘지전자 제품으로 바꿀 생각입니다. 어, 그런데 이 엘지전자 제품을 보면은 진짜로, 어, 진짜 굉장히 오래 사용할 수 있고 튼튼해서 이 잔고장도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사용자 입장에서는 너무도 너무도 좋고 또 이렇게 좋은 제품을 튼튼하게 만드는 것은 어, 좋죠. 이렇게 한번 사용한 고객을 만족시켜서 다시, 다시 한 번 더 재구매로 이어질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런데 이걸 주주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제품 교체 주기가 너무 길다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삼, 사십 년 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버리면은 한 사람의 일생에 이 그 제품에 대한 구매가 두 번밖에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사용하고 이십 년 정도쯤에 뭐 고장이 나서 바꾸게 되면은 한 사람의 일생에 구매가 세 번, 네 번 정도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요즘은 딱히 뭐 이렇게 이십 년 정도 사용하고 고장이 나더라도 그 제품에 대해서 딱히 부정적으로 생각하진 않는 것 같아요. 오히려 새 제품으로의 교체 계기를 만들어주는 것을 뭐 고마워할지도 모르죠. 그리고 매일경제 이 분기 영업이익 일 조 찍나 신고가 갈아치운 엘지전자라는 기사도 눈에 띄었는데요. 보면은 이 에프엔 가이드에서는 엘지전자의 이 분기, 이번 이 분기 매출을 십구 조, 영업이익은 구천육백구십육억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전년 동기, 그러니까 이천이십 작년 이 분기, 이천이십 년 이 분기와 비교하면 어, 매출의 증가는 일 점 사 퍼센트에 그치지만요. 이 분기 역대 최고 매출을 갱신한, 그리고 영업이익은 무려 이십팔 퍼센트나 증가한 분기 실적을 볼 때 꼭 지난 십 년간의 분기 실적과 비교를 하는데요. 이때는 이 아이투자에서 운영하는 스톡워치 서비스를 이용을 합니다. 여기서 V차트를 보면은 지난 십 년간의 다양한 정량적인 지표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엘지전자로 검색을 해서 수익성 체크하고 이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한번 볼게요. 분기별로 보면은 이 분기별로 굉장히 등락이 심하긴 한데 이걸 한번 연간으로 이 매출과 그리고 이익이 우상향하는 추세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가이드에서 예상한 이 분기 엘지전자 생활가전의 영업이익은 이천사백칠십사억, 전년 동기 대, 전년 동기 백삼십이억 원의 두 배를 뛰어넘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 영업이익률이 삼 점 팔 퍼센트에서 팔 점 일 이상 개선되기 때문에 이렇게 영업이익이 증가를 하는 것인데요. 아마 이 원자재 가격과 물류비가 안정화되면서 원가 부분이 많이 개선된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전장 사업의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이십이 성장한 어, 십조 육천억 정도가 될 것이고, 영업이익은 칠백억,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성장한 삼천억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음, 자세히 보니까 이 L 전장 사업의 영업이익이 가전 사업의 영업이익을 넘어서 버렸네요. 그죠? 특히 전기차 시장 확대에 따른 수혜가 집중되면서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가전에 이어 엘지전자 이 대 사업 부문으로 부상할 전망이라고 했고요. 특히 이 엘지 마그나, 뭐 전기차 모터 공급하는 엘지 마그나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무려 연평균 오십 성장률을 이어나갈 것으로 기대를 한다고 했습니다. 어, 앞으로 이제 미래에는, 먼 미래, 멀지도 않은 미래죠. 멀지도 않은 미래에는 이 엘지전자가 엘지전자가 아니라 엘지전장으로 사람들에게 기억이 될 듯합니다. 그 다음 뉴스는 이 투썸플레이스 목동의 엘지전자 콜라보레이션 매장 오픈 기사였는데요. 엘지 베스트샵 목동점에 투썸플레이스 shop-in-shop 형태로 입점을 했다고 합니다. 이 투썸플레이스 매장 곳곳에 엘지전자 제품들, 뭐 이렇게 디오스 냉장고도 이렇게 제품도 전시를 하고요. 요거는 프로젝터 같고요. 그리고 곳곳에 이렇게 스탠바이미도 설치를 했다고 하네요. 어, 이렇게 이 콜라보레이션한 매장의 장점을 저는 투썸플레이스 방문한 고객에게 이 엘지전자 제품을 노출을 시키면서 어떻게 보면은 홍보 효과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어떤 뭐 가전제품을 사러 매장에 갈 때 플레이스가 있기 때문에 뭐 가전제품도 보고 뭐 커피도 마시고 아니면 이렇게 누굴 만나서 브런치를 먹을 겸 이 엘지전자 이 베스트 방문할 가능성이 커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shop-in-shop 형태로 입점을 했기 때문에 뭐 이 규모에 맞는 아주 뭐 백 퍼센트의 임대료는 아니더라도 또 일정 부분 임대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제 임대료 수익 부분에서도 긍정적이고요. 물론 투썸플레이스도 같이 윈윈을 할 수 있겠죠. 엘지 베스트샵에 방문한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도 있고, 그리고 당연히 임대료도 단독으로 매장을 낼 때보다 같은 규모 대비해서는 좀 더 저렴하게 임대료를 낼 테니까 말이죠. 그리고 때이른 폭염에 이 엘지전자 창호형 에어컨의 판매량이 사십 뻥충 뛰었다고 합니다. 어, 엘지전자는 이 휘스의 판매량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고 밝혔고요. 어, 실내 돌출이 거의 없는 디자인이고, 이렇게 판매량이 증가한 원인은 폭염. 폭염이 굉장히 빨리 찾아왔죠. 어, 지금은 좀 시원해졌는데 며칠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무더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이 에어컨 어, 구매 욕구가 굉장히 커졌겠죠. 그리고 호텔 티비 일 위 기사도 눈에 띄었는데요. 엘지전자의 국내 호텔 티비 점유율이 삼십삼 일 위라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 애플의 에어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는 호텔 티비도 처음 공개했다고 하는데요. 이 에어플레이 기능은 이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등의 애플 기기 내 콘텐츠를 이렇게 에어플레이가 가능한 티비에서 바로 볼 수 있게 하는 미러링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어플레이가 되는 티비가 있다면은 자기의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컨텐츠를 그대로 큰 티비에서 볼 수 있는 거죠. 이뿐만이 아니고 아마존, 알렉사하고도 연동하는 호텔 티비 솔루션도 최초로 선보였고요. 보면은 이 엘지전자는 이 생활가전 부문에서 어 꼭 이 비투씨, 즉 개인 고객 대상 비즈니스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비투비 비즈니스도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호텔 티비뿐만이 아니고 뭐 다양한 뭐 커피숍이라든지 매장에 가면은 엘지전자의 공기청정기도 굉장히 많이 눈에 띄고요. 뭐 엘지전자의 에어컨은 뭐 말할 것도 없죠. 마지막으로 엘시디 패널값 오르니 티비 생산량 늘리는 중국, 물량 공세, 삼성, 엘지전자 대응이라는 어, 뉴스도 눈에 띄었습니다. 보면은 최근에 이제 엘시디 패널 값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고 하네요. 뭐 엘시디를 제조하는 엘시디 제조사 입장에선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그러자 이 티비 업체들이 생산량을 대폭 늘렸는데 엘시디 패널 값이 오르기 전에 많이 만들어 두겠다는 거죠. 그러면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제품을 만들 수 있고 그거를 같은 가격에 팔면은 이익이 더 많이 남을 테니까 말이죠. 보면은 이번에 이 분기 티비 시장의 출하량을 보면은 삼성전자가 팔백만 대로 가장 많았지만 지난 일 분기보다 십삼 퍼센트 감소한 물량이고요. 어, 이 위는 중국의 하이센스가 칠백이십오만 대, 어, 이게 일 분기 대비 이십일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티씨엘은 구 퍼센트 증가해서 육백이십만 대 했고요. 반면에 엘지전자의 출하량은 일 분기 대비해서 십이 퍼센트 또한 사백구만 대였습니다. 이렇게 중국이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저가의 판매량을 계속해서 늘리면서 시장을 잠식해가고 있습니다. 중국의 이 엘시디 패널 점유율도 무려 칠십 퍼센트 된다고 하네요. 정말 이 엘시디 중국에 너무나 빨리 빼앗긴 게 정말 뼈가 아프, 아픕니다. 안 그랬다면 이 엘시디 패널 그리고 엘시디 티비를 많이 판매해가지고 뭐 엘지 디스플레이랑 엘지전자도 지금보다 실적이 훨씬 좋을 텐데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엘지전자는 프리미엄 엘시디 티비와 오엘이디 티비에 집중을 하겠다는 전략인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프리미엄 엘시디 티비와 오엘이디 티비의 수요가 어, 얼마나 빨리 늘어날지는 계속 어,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중국 업체들이 생산하는 엘시디 티비의 퀄리티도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기에 충분하고, 그렇다고 엘지전자의 프리미엄, 프리미엄 엘시디 티비나 오엘이디 티비를 사용하기에는 가격이 너무 비싸요. 이 차이에서 나오는 이 만족도 대비해서 가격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프리미엄 엘시디 티비 아니면 오엘이디 티비로 구매를 유도하기에는 아직 굉장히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뉴스를 정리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그러면 어, 이 현재 엘지전자 주가에 직접 투자할 만한가 생각해보면은 먼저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저는 현재 엘지전자에 직접 투자할 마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엘지전자의 주가는 십이만 팔천이백 원이에요. 그리고 현재 엘지전자의 배당금은 이천이십이 년 결산 기준으로 해서 칠백 원입니다. 그리고 엘지전자는 연결순이익의 이십, 이십 이상 수준에서 배당금을 책정을 하는데요. 아마 이 미래를 위한 지속적인 투자가 필요한 만큼 엘지전자 입장에서는 배당 성향을 뭐 삼십 퍼센트 이상까지 높이기는 아마 힘들 거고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가 앞으로도 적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결산 배당금은 보통주 칠백 원, 그리고 우선주는 오십 원이 더 많은 칠백오십 원이었어요. 그러면 현재 주가 대비 이천이십이 년 배당금 수익률을 보면 칠백 원 나누기 십이만 팔천, 잠깐만요. 칠백 원 나누기 십이만 팔천육백 원 곱하기 백을 하면은 네, 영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주가 대비 이천이십이 년 배당금 수익률이 영 점 오사 퍼센트로 채 일 퍼센트가 되지 못합니다. 그러면은 엘지전자 우선주는 어떨까요?
전자 우선주. 네, 엘지전자 우선주는 칠백오십 원, 주당 배당금이 칠백오십 원인데 이거를 오만 오천삼백 원으로 나누면은 곱하기 백 하면은 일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 뭐 만약에 배당 성향을 삼십 높이고 앞으로의 씨에이지알, 앞으로의 연평균 성장률을 십 정도로 잡는다고 해도 상대적인 투자 매력도가 너무 부족하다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뭐 왜냐하면 제가 직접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는 현재 주가 대비 배당금 수익률이 오 퍼센트이고 앞으로도 약 십 퍼센트 정도로 성장해 나갈 것 같은 기업도 있고, 아니면은, 어, 배당, 현재 주가 대비 배당금 수익률이 이 퍼센트 중반이지만 앞으로 예상 배당 증가율이 이십 이상으로 고성장할 것 같은 기업들하고 비교해서는 현재 같은 가격, 같은 돈을 투자했을 때 제가 현재 시점에서 그리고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받게 될 총 배당금 수익 굉장히 상대적으로 굉장히 적다는 것이죠. 만약에 엘지전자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사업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씨에이지알이 엄청 높아지거나 아니면 사업은 뭐 그대로라고 하더라도 주가가 엄청나게 급락을 하면서 어, 주가 대비 배당금의 수익률이 아주 크게 높아지지 않는 이상은 엘지전자에 직접 투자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대신에 엘지전자의 지분을 보유 중이고 현재 주가 대비 높은 수준의 배당금과 앞으로 안정적인 성장도 기대되는 이 엘지 지주회사 우선주를 통해서 엘지전자에 간접적으로 투자 중입니다. 어, 이렇게 엘지 지주회사는 뭐 엘지전자를 비롯한 다양한 계열사를 보유 중이고요. 그리고 엘지전자로부터 어, 배당금 수익과 그리고 상표권 사용료를 받고 있습니다. 즉 엘지전자의 실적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엘지 지주회사의 실적도 늘어나고 그만큼 엘지 지주회사, 지주회사에서 주주들에게 지급되는 배당금도 늘어나는 것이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을 클릭, 새로운 영상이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클릭, 제 블로그 포스팅도 같이 업데이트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단 네이버 인플루언서 링크로 들어가서 팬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